자, 이제 뭐 네, 다 모아놨는데 아, 이게 지금 일당백을 다 해줄지 그 궁금한 것들이 개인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지금.
리뷰 슬슬 시작하지. 근데 나는 오늘 일 등을 알아.
아, 근데 지금까지 승률 백 퍼센트잖아요.
어, 진짜요?
연탄.
불고기요?
아, 연탄 불고기?
어.
저희도 진짜 맛있는 거 가져왔거든요.
넌 오늘 나랑 또 싸울 것 같다. 넌 오늘 또 나랑 싸울 것 같아.
오늘 또 한바탕 해볼까요?
한번 해보자.
안녕하세요.
아, 찌콩이다.
찌콩입니다.
어, 궁금합니다.
오늘도 네, 딱 봐도 맛있는 거를 들고 왔죠.
아,
저 중간에 돼지 머릿고기 아닙니까?
아유, 저희가 이제 굉장히 맛있는 빵들을 지금까지 많이 먹었는데 저희 약간 샌드위치류라든지 조금 짭짤한 친구들이 많이 좀 빵카 일 등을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친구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하.
네, 일단 여기는 빵부터 안에 들어가는 햄 종류 그리고 뭐 소스 이런 게 모두 직접 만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거네요.
네. 그쵸.
진짜?
베이컨 굉장히 두꺼운 이제 아까 머릿고기 같다고 하셨던 그 정도 두께의 베이컨이
베이컨 진짜 좋아하는데. 네. 어, 근데 너무 두꺼운데?
아, 베이컨이 들어간 거구나.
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과도 직접 만드신 사과 콩포트가 들어간 거예요.
아, 사과 편육이 들어가 있네.
네. 거기에 또 치즈랑 소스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다른 데서 맛볼 수가 없는 그런 샌드위치 맛이거든요.
가릴 것 같은데? 아, 이 카메라.
오, 감사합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읍시다.
먹어보자고요.
영자!
와, 이거 지금 사과.
오!
와.
와.
아.
매콤해. 매콤해.
와, 얘 장난 아니다.
너무 맛있어.
이 사과의 맛이랑 베이컨의 맛이랑 소스의 맛이 서로 안 해치면서 진짜 약간 샌드위치에서 좀 막 열 몇 가지 맛이 느껴지는 것 같지
음.
아, 정답이다.
않아요?
진짜 안 해쳐, 서로.
맞아, 맞아.
너무 맛있다.
내가 왜 그 갈비집에, 유명한 양념갈비집에는 소스에 항상 배나 사과를 갈아 넣어요.
진짜 맛있어요. 음. 아, 맞아요. 배는 많이 갈아요.
야, 잘 어울린다.
어, 나 이거 지금 옛날에 있었던 것 같아.
되게 맛있다.
이 장면.
오, 형.
이 피클도 여기서 전부 다 직접 담그신다고 하시고 이게 철마다 또 종류를 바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맛있다. 아, 근데 고추장아찌가, 와, 난, 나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와.
와.
안 매우세요?
그리고 또 좋아하실 만한 게 있어요.
네, 일도 안 매워.
위험한데, 이거.
뭐가요?
여기에 또 오늘의 스프라고 해가지고
오수!
그래, 내가 언젠가 한번 빵을 찍어 먹어보자고 내가
오수!
네, 지금 빨리 찍어 드셔보세요.
그렇게 누누이 얘기했는데. 네.
이게 제가 살면서 먹어본 양송이 스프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응.
진짜 맛있어.
에헤이, 거짓말하고 있네 또.
야, 에이, 얼마나 살았다고?
한번
아이, 참, 뭐 거기서 구라가 들어왔네.
드셔보세요.
얼마나 살았다고? <laughs> 땡!
응? 고기가 뭐죠? 어, 안에도 뭐가
그것도
이
양송이가.
베이컨이야.
올라간 것도 아마 잠봉 햄일 거예요.
아, 얘도 베이컨이에요?
근데 네, 이것도 여기서 다 직접 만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잠봉, 잠봉. 그래, 잠봉.
야, 그거 맛만 한번 보자, 쓱.
자, 일단.
진짜 맛있어요.
찍어 먹기 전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응, 응, 응.
깜놀?
네. 나도.
지금 가운데로 가져가서 둘이 먹어요.
와우!
I'll be honest, babe, I still dance around it.
대박이죠?
Love the way it tasted when the summer started.
형, 이거 트러플 들어갔는데요, 안에?
살짝 들어갔는데
It never fazed me, but I'm all surrounded.
트러플 싫어하는 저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Something I suppress,
아, 트러플 싫어해요?
네.
but then again I do know
사실 이 수프는 저 잠봉 샌드위치 있죠.
응, 응.
저거를 찍어 먹었을 때 진짜 입이 안 다물어지는 맛이었어요. 너무 맛있어서.
저는 꼭 가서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이거 되게 맛이 독특한데 맛있어요.
근데 빵남자분들 너무 세다. 항상 너무 센 것만 가져와요.
제가 왜 자신 있어 했는지 아시겠죠?
음.
음.
네.
아, 오늘은 뭐라고 덤빌 수가 없네, 나조차.
아, 아니죠, 형.
오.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아, 지금까지는 진짜 너무 맛있어.
아직 모릅니다.
감히 일 등을 예측했던 곳이었습니다, 여기가. 맞아요.
아, 아,
아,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인정.
짱콩 먹콩.
야,
야, 똘똘한 한 친구를 가져왔네.
진짜.
야, 진짜 맛있다.
강력합니다.